지루성 피부염 알고 계신가요? 피부 트러블 관리 전문 브랜드 소금 41%, 감자 전분 16% 배합의 기적. 피부의 가려움과 트러블을 완화하는 아토리셋 스킨워시에서 설명드릴게요. 지루성 피부염은 만성 재발성 질환으로 피지, 말라세지아 효모, 그리고 염증 반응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납니다. 특히 피지의 지방을 분해한 대사산물이 피부 염증을 초래합니다. 겨울철이나 스트레스가 심할 때 악화되곤 하며 HIV 감염이나 파킨슨병이 있는 경우에는 빈도가 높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완치보다는 조절이 목표로 항진균과 항염제, 피부장벽 회복이 중요합니다. 케토코나졸과 시클로피록스 같은 성분이 효과가 있으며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증상 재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수염이나 두발에는 항진균 샴푸를 사용해보세요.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화면 하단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보세요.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